읽어야지.
매그를 한다라?
응, 어때? 이거 어때? 앙큼해 보이지? 그,
강요하는 거 아니야?
어때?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아, 이거는 너무 낫긴 해.
이거는?
그게 낫긴 하지.
이건 별로야?
귀여워, 퍼그. 어? 그거 왜 있어?
이거 버그로 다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어, 귀엽다.
이게?
어, 어머, 이거 있네? 이 머리 할 거야?
왜 입고 있어?
뭐를?
입고 있는 이유가 뭐야, 그 머리를?
아니, 나 방금 바꿨는데 느려서 그렇게 보인 거야. 이 머리 안 할 거야?
어,
왜지?
내가 왜?
너 그런 머리 좋아하잖아, 단발머리.
너무 근데 저거는 아기의 상징이야. 이름은 또 고강도네?
니게 고강도야?
머리 이름이 이것을 쓴 소녀만큼 대담한 스타일.
설명 짜증나. <laughs>
원래, 원래 오리지널 머리는 활동적인 밥인데?
밥?
뭐, <laughs>
왜 또 밥이야?
이게 활동적인 밥이야?
아, 밥은 죽었어.
어떤 밥 말하는 건데? 옵치밥 아니면 스팅밥?
기묘하니. <laughs> 아, 웃겨.
밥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웃겨. 너와 함께 아,
뭐니 이건? 어머, 나 튕겼는데?
좀 화려하게 가야겠다.
갑자기, 에이,
<laughs> 뭘 A야 또. 나 이 옷 좋아해.
가, 너 그 바지 좋아해?
어, 이 상이랑 괜찮아. 근데 이거 하면 이제 약간 썩들 같은 데서 너스나 총구 만나면 총구 토구 이런 애들이 좀 잘 맞.
또 그래? 어, 어.
갈대 사이에서 잘 보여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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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면은 너를 빛내주기 위해 나는 어두워질게. 어떤데?
어차피 생존자는 4명이야.
너무 결연하게 말했어.
귀엽네. 야, 우리 <laughs> 생존자 4명이긴 한데.
뭐야?
<laughs> 아, 이거 클립 나는
아이고.
방 터졌어?
아니? 방금 끌려가지고.
아, 나 당산이 아니? 이렇게 할 때가 왜 이렇게 웃기지?
내가 방금 그랬어?
<laughs>
어? 아니, 이러지 않았어?
방금 그랬잖아. 아니, 아니? 이렇게 <laughs>
<laughs> 내가 언제, 어?
방금 그랬잖아. 어, 야! 어떡해.
아니, 내가
아, 대야 눌렀잖아! <laughs> 아, 짜증나.
잘 버텼는데.
아우, 열받아.
근데 강정 안 했으면
그냥 할만했을 텐데.
후후이.
원래 강종하는 사람인가?
위에 있구나.
잠깐, 잠깐. 아, 얼굴 긁고 있었는데.
아유, 얼굴을 긁으면 무슨
아, 얼굴 긁고 있었는데!
누가 얼굴 긁으래?
아, 씨.
너무 방심이야, 방심.
아지테이션 있어요?
잘해놓고 갑자기 얼굴을 긁어?
아, 진짜.
나가자. 어? 뭐 쫓기는 거야? 왜?
응?
왜? <laughs> 어떡해.
야!
불쌍해. 나갈 수 있겠지?
엄마. 아! 야, 너무 마음 아파.
돼?
난 여기. 그냥 나가자. 아닌가?
아, 뭘, 어, 아.
아, 진짜 나.
그냥 좀 기어 나가!
<laughs>
난 여기서 탈출하고 싶어. 여기 너무.
열었어.
아유.
아유,
아,
저기 판자인가?
아니야.
아, 내려가, 이거. 어디가?
오다야.
근데 여기는 안 열었어.
한 대만!
얘들아, 일로 와. 여기 개구야.
개구! 개구 열어! 야, 잠깐만! 막았어!
아, 너무 웃겨. <laughs> 펑긴이 내는 소리가 너무, 너무 진심 100배야.
아니, 둘 다 나가고 싶어서.
도움, 도움, 도움!
안 죽어.
아니야.
아야, 나 로드하드 있어.
로드하드?
어? 로드하드.
로드하드가 뭐야?
로드호그.
오, 오.
얘야, 얘야, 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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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미안해.
야, 이게 뭐야?
야, 나 왜 저렇게. 나 왜 저렇게.
이게 뭐야?
나 방금, 나 왜 저렇게.
뭐, 무슨 일이야?
반대쪽도 따였나?
넹, 버렸네.
어메?
저 팽민이 몰티하던데?
몰티? 야,
몰래 티배깅. 뭐지, 방금?
방금 뭐야?
어우, 오. <laughs>
이게 뭐야? 야, 너무 런닝머신인데? 그래, 나 저번에 어그로 걸다 여기 끼더라.
아, 그런 아예 여기, 오. <laughs>
야, 너 너무 이상해.
너무 감잔데?
동시에 되나, 이거?
어, 뭐야?
야, 뒤도 봐지는데? 니야 구경 왔다. 어,
아, 웃겨.
한 명만 돼?
아니, 둘 다 돼.
진짜 런닝머신인데? 아니야, 멈춘다, 이거. 어? 아니, 나 웃겨서 못하겠다.
아, 또 뭘 못해. 다 끝났는데. 아, 웃겨.
아, 이 판하고 꺼야겠는데.
어?
어?
웃겨서?
어. 지금
결말이 뭘 그래?
<laughs> 눈물이 한 방울 고여가지고 앞이 안 보여. 어?
얘
아오지가 안 돼?